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신규 캐릭 블레이드를 육성하시는 신규 복귀 유저분들께서 블레이드 전용 이벤트인 지역 던전과 블레이드의 노래 이벤트의 복잡한 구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셔서 블레이드 육성과 이벤트의 자세한 가이드, 꿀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블레이드 이벤트의 최종 목표는 지역 던전의 미션을 깨서 수련 레벨을 십까지 달성해주고 블레이드 토큰과 체험 탐험의 장 미션으로 얻을 수 있는 알피 포인트를 최대한 많이 획득하여 최고 등급 장비인 신화와 각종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 먼저 캐릭터 생성, 이벤트 캐릭터 생성하기를 눌러주고 시나리오 던전을 진행하며 십칠 레벨까지 찍어줍시다. 퀘스트가 지루하다면 스페이스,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빠르게 대사를 넘길 수 있고 영상은 왼쪽 컨트롤로 빠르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던전이 끝나면 이름 없는 마을에 오게 되고 그란플로리스, 노스마이어, 메트로센터 총 세 가지 지역과 여러 던전들이 존재합니다. 던전들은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있고 단계에 따라 난이도와 보상이 달라지는데 상세 정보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초보 장비밖에 없기 때문에 일 단계를 돌면서 팔 급 유니크 장비를 모아주시면 되고 장비가 어느 정도 갖춰졌다면 한 단계씩 다음 단계에 도전하면서 레벨업과 장비 파밍을 동시에 해주시면 됩니다. 포샤가 주는 퀘스트도 꼭 잊지 말고 클리어해줍시다. 참고로 지역 던전에서 먹은 에픽들은 이벤트가 종료되면 이벤트 마크가 사라지고 일반 에픽으로 변환되니 안심하고 파밍하시면 됩니다. 던파는 던전을 돌려면 피로도가 필요합니다. 기본 던전들은 방 한 개당 피로도가 일씩 소모되고 피로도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충전됩니다. 피로도가 많이 있어야 던전을 많이 돌 수 있고 그만큼 경험치와 아이템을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원한다면 피로도 회복량을 최대한 많이 먹어야 합니다. 제 채널의 피로도 회복약 총정리 영상에 얻는 법을 정리해뒀으니 꼭 시청해주세요. 참고로 지역 던전은 피로도가 일만 있어도 입장할 수 있으니 피로도가 조금밖에 없을 땐 피로도 소모량이 가장 큰 던전을 풀로 돌아줍시다. 지역 던전들의 피로도 소모량과 특징을 정리해봤습니다. 단순 레벨업을 위해선 던전 구조가 일직선이고 단순한 노스마이어 지역의 녹색도시 그로즈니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던전마다 다른 보상을 주기도 하고 지역 던전별 미션을 완료해서 수련 레벨을 올려야 신화와 각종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장비를 얻으려면 모든 던전을 골고루 도는 게 좋습니다. 렙업만을 최대한 빨리 하는 루트는 피로도 백오십육 기준 녹색도시 그로즈니 열 판, 의혹의 마을 다섯 판, 수인의 협곡 풀방 루트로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자신이 피로도 삼십 회복약이 있다면 녹도 두 판에 타락한 도둑 한 판을 돌아주면 피로도가 일이 남는데 이때 수인의 협곡 풀방을 가주면 피로도를 최대한 아끼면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피씨방 토큰 교환권을 세리아방의 신디에게 토큰으로 교환하고 자판기를 돌리면 일정 확률로 경험치 두 배 비약이 나옵니다. 하지만 토큰 가격이 너무 비싸고 확률이 낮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잊혀진 땅 콘텐츠를 하다보면 전이 결정을 모을 수 있는데 이걸로 조한 페로로의 만물상자에서 경험치 두 배 비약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일반 물약은 교환 불가이고 블레이드는 백 레벨까지 이름 없는 마을에서 나갈 수 없어서 잊혀진 땅을 갈 수 없지만 고급 물약은 계정귀속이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로 잊혀진 땅을 돌아서 비약을 교환한 후 블레이드에게 옮겨주면 됩니다. 잊혀진 땅 공략은 제 채널에 무자본 짜이 영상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고 이 경험치 비약은 던전 내에서가 아닌 마을에서 먹어야 적용됩니다. 자신의 계정이 오티피를 이용하고 있으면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주는 보안 상자에서 확률로 경험치 일 점 오 배 비약이 나옵니다.
자신의 계정이 오티피를 삼십 일 동안 이용하고 있으면 경험치 세 배 비약을 줍니다. 위의 방법들로 얻은 경험치 비약은 클리어 직전에 먹어도 두 배가 적용되기 때문에 비약 시간을 최대한 아끼려면 보스방에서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오십 레벨 땐 일 차 각성, 칠십오 레벨 땐 이 차 각성, 백 레벨 땐 진각성을 하게 됩니다. 일, 이 차 각성은 해당 레벨 때 각성 클리어권을 줘서 그걸 사용하면 되고, 백 레벨 땐 퀘스트 창의 캐릭터 탭에 깨달음의 두루마리와 진정한 각성 퀘스트를 완료하면 진각성을 할 수 있습니다. 만렙을 찍게 되면 이름 없는 마을에 나가서 기존 던파의 다른 지역과 던전들을 갈 수 있게 됩니다. 이때부터 화면 상단에 체험, 탐험의 장 미션을 하면 되는데, 체험의 장 미션은 한 번씩 클리어해서 포인트를 얻는 방식이고, 탐험의 장 미션은 나와있는 컨텐츠를 플레이할 때마다 포인트를 얻게 됩니다. 주의할 점은 체험의 장 미션을 할 때 꼭 처음부터 순서대로 하셔야 되고, 컨텐츠 그림을 클릭해서 퀘스트를 받아야만 미션이 완료되니 꼭 확인해 줍시다. 해당 미션을 완료해서 얻은 포인트는 블레이드의 길에서 핵심 파밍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한데, 때문에 포인트를 최대한 많이 얻을 수 있도록 던전을 도는 게 좋습니다. 블레이드 이벤트 던전은 지역 던전을 한 번 깨주면 됩니다. 어드벤처 일 일 던전은 이에스씨, 모험단, 어드벤처에서 진행 가능합니다. 자신이 캐릭터나 용병이 없다면 용병 영입해서 무료 용병을 뽑아주고 일 일 한정 던전, 용병, 자동 편성, 전투 시작을 누르면 되는데 하루에 한 번씩 꼭 해줍시다. 에피소드 퀘스트 균열의 주시자를 클리어하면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필라시아호, 폭풍의 항로 오른쪽으로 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에피소드 퀘스트 폭풍의 항로를 클리어하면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필라시아호, 폭풍의 항로 오른쪽으로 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 창에서 외전, 남겨진 불씨를 받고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웨스트코스트 선착장 로스체스트로 가신 다음 왼쪽에 관리장교 도로시에게 말을 걸어서 퀘를 완료하면 오른쪽 지역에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씨 채널 선택, 더 오큘러스 채널의 입장에서 가로 닫기 키를 누르고 파티 생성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오큘러스는 보상 자체가 워낙 혜자이고 나중에 자기가 원하는 부위의 에픽을 선택할 수 있는 메타몽 에픽을 얻기 위한 재료를 주기 때문에 꼭 가줍시다. 메타몽 에픽은 외전 퀘스트 부활의 성전 안식으로를 클리어하면 됩니다. 이에스씨 채널 선택, 추방자의 산맥 채널의 입장에서 가로 닫기 키를 누르고 파티 생성을 누르면 왼쪽으로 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웨스트코스트 선착장 로스체스트에서 이쪽으로 가면 나오는 던전입니다. 일반 연옥은 공포의 묘지, 절망의 요람, 로스체스트 외곽, 파멸의 낙원 총 네가지 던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던전마다 하루에 한 번씩 특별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체험의 장 미션을 할 때 주의할 점은 꼭 한 던전을 클리어한 후 마을로 와서 미션 완료를 누르시고 다음 미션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이에스씨 채널 선택, 검은 연옥 채널의 입장에서 가로 닫기 키를 누르고 파티 생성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씨 채널 선택, 레이드 탭, 프레이 이시스 채널의 입장에서 가로 닫기 키를 누르고 파티 생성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씨 채널 선택, 레이드 탭, 무영의 시로코 채널의 입장에서 가로 닫기 키를 누르고 파티 생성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씨 채널 선택, 레이드 탭, 혼돈의 오즈마 채널의 입장에서 가로 닫기 키를 누르고 파티 생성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파밍 컨텐츠들의 공략 영상은 제 채널에 검색하면 나오니 확인해 주시고, 특히 초보 유저분들은 해당 컨텐츠들을 가이드 모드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이드 모드는 계정당 세 캐릭터만 입장할 수 있는 일 인 컨텐츠이며 파티로 가는 일반 모드보다 난이도 훨씬 쉽고 미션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파티나 쩔을 받으셔도 되지만 가이드로 먼저 체험해보는 걸 권장합니다. 단 가이드 모드는 일반 모드보다 재료 보상이 적게 나옵니다. 어느 정도 파밍이 됐다면 본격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신화가 나올 때까지 포샤의 신화 장비 변환으로 신화를 돌리게 되는데, 신화 변환을 할 때마다 원하지 않은 신화를 한 개 선택해서 밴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종료까지 열심히 주화를 모으면 거의 확정적으로 원하는 신화를 선택할 수 있으니 꼭 받아가세요. 현재 아라드 패스와 블레이드 패스라는 패키지를 판매 중인데 결론만 말하자면 무조건 사는 게 좋습니다. 너무 혜자예요. 둘 중 한 개만 살 수 있다면 당연히 블레이드 패스가 훨씬 혜자입니다. 아라드 패스와 블레이드 패스를 블레이드 한 캐릭에 모두 지정하셔도 좋고 다른 캐릭에 따로 하셔도 됩니다. 패스를 사게 되면 일일 미션과 주간 미션이 있는데 미션을 완료할 때마다 경험치를 얻게 되고 레벨업 하게 되면 그 레벨에 나와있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가끔 헷갈리는 미션이 있는데 골드 프리미엄 카드 보상 얻기는 던전 마지막 화면에서 아래의 카드를 클릭하면 되고, 수련의 방 일 회 입장은 핸덤마이어 지역의 풍진에게 가면 외전 수련의 방 퀘스트가 있는데 이걸 클리어한 후 입장할 수 있고, 퀘스트 클리어 후엔 세리아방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수련의 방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퀘스트 미션 던전 클리어는 지혜의 인도, 균열의 주시자와 같은 던전을 클리어하면 되고, 피로도를 아끼고 싶다면 외전 퀘스트 중 엔피씨에게 말만 걸면 클리어가 되는 퀘스트를 깨서 미션을 완료해 줍시다. 아라드 패스와 블레이드 패스로 얻은 아이템들을 사용하는 방법과 포샤, 히만스텔라의 상점에서 구매해야 될 아이템들은 다른 영상에서 알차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블레이드 스킬트리 템 세팅, 콤보 꿀팁 등은 제 채널의 블레이드 가이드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 이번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신규 백제 파밍 가이드와 꿀팁 영상들은 순차적으로 업로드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